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절대 천국 갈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절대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공로로 속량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요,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않았으므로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가 심판받는가 보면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오기보다 어디로 갔어요? 어둠으로 갔다라는. 주님께 나오면 되는데 내가 더러워도요, 주님께 나오면 주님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좀 뻔뻔해도요, 주님께 나아가야 돼요. 주님께 나와서 씻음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주님께 안 나아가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의 일을 어둠 속에 숨기는 거예요. 내 잘못들을 숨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오기보다 어둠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결국에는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두려워하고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 없이 온갖 죄를 지으며 산 자, 결국 어떻게 돼요? 불과 유황으로 불타는 못에 던져진다. 이것이 어딥니까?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 둘째 사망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너 글로 가지 말고 나한테로 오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라는 겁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내 보내신 하나님을 믿어라. 그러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심판에 이르지 않을 것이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세상에 미혹되지 말고 오늘 세상이 온갖 이야기를 해도 그 쓸데없는 이야기 따라가지 말고 예수님 분명하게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